할렐루야. 네, 오후 예배에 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믿음, 그의 합당한 열매라는 제목으로 야고보서의 말씀을 나눌 때 큰 은혜 받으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제가 설교를 설 때면 익숙해지실 때가 됐죠. 저희 손가락을 앞으로 쭉 뻗어볼까요? 네, 빨리, 네, 다 뻗어주시고 저희 앞뒤 옆에 계신 분들한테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샬롬. 손가락을 꼭 흔들어 주셔야 됩니다. 샬롬. 네, 감사합니다. 요즘 제가 직업병이 좀 생겼습니다. 요즘 길을 걸어가다 보면 참 저 사람이 교회를 다니는 사람인가 안 다니는 사람인가, 저분이 목사님인가 전도사님인가, 이거를 딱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 뭔가 기독교인들은 보이지 않는 그 아우라가 있다고 해야 될까요? 아우라가 있다고 해야 될까요? 그래서 신학생들끼리 제 이제 학교 동기들끼리 이렇게 걸어가다가 내기를 할 때도 있습니다. 야, 저 사람이 교회 사람일까 아닐까. 그래서 옆에 쓱 가서 보면은 아이고 권사님, 아이고 집사님 하시는 걸로 이제 그렇게 내기를 하곤 합니다. 어떻게 그게 가능할까요? 제가 초능력이 있어서 그런 걸까요? 물론 일반인들은 잘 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들이 서로 입으로 교회 이야기를 하거나 아니면 서로를 권사님이나 집사님, 목사님, 전도사님, 장로님 이렇게 부르지 않는다면 아마 보통 사람들은 잘 모를 거예요. 하지만 저는 또 다른 사역자분들, 또 여러분들 같이 교회를 오래 다니신 분들은 어떻게 행동하는지, 또 말투나 습관 같은 걸로, 또 아까 말했던 보이지 않는 그 아우라로 우리가 그것을 좀 알아보곤 합니다. 교회에서만 그럴까요? 저희 교회 청소년부인 선율이 다 아시죠? 네, 선율이는 누가 봐도 운동부입니다. 네, 햇볕을 딱 받아서 아주 멋있게 살이 타고 머리도 이렇게 멋있게 밀고, 보통 운동부들은 그렇게 하고 <clears throat> 다니니까요. 일부 사람들도 그렇게 다니긴 하지만 운동부를 한다면 자동으로 자연스럽게 그렇게 변하곤 합니다. 어쩔 수 없는 거겠죠. 이처럼 무언가를 하는 사람들, 어디에 속해 있는 사람들은 티가 납니다. 일본에 가도 한국 사람들은 다 티가 나고요. 각자의 하는 일에 따라 또 그의 행동들에 따라 참 그 사람들이 무엇을 하는지 대충 짐작이 가기 시작합니다.
오늘 이 그 기억에 대한 또 사람들의 그 아우라에 대한 것을 잘 기억하시면서 오늘 설교를 잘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설교의 내용에 들어가기 전에 제가 사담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사담은 어제 그 어떤 분이라고는 말을 못 하는데요. 그 사자 집사님이 좀 과장을 좀 보태서 하자면, 전도사님 짧고 굵은 설교가 참 은혜가 됩니다. 그리고 옆에 계신 어떤 권사님은 설교가 길으시면 말을 빨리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laughs> 여러분들도 아멘이신가요? 아멘 하신 분들은 제 설교를 짧게 듣고 싶으신가 봐요. <laughs> 오늘 제가 최대한 짧게 해볼 테니까요. 잘 집중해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두 번째는요. 제가 이렇게 오후 예배 설교를 할 때면 설교문을 딱 쓰고 이제 주일 예배 시간에 딱 앉으면은 참 괴롭습니다. 이렇게 항상 오후 예배 설교를 쓸 때마다 어쩜 그렇게 저희 담임 목사님 설교랑 내용이 겹칠지, 저번에는 말씀이 겹치더니 오늘은 중심 내용이 겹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한 번 더 들으시고 복습하시는 마음으로 오늘 설교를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믿음이라고 한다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보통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는 그 사랑, 또 구원의 약속이 떠오르곤 합니다. 그런데 사실 그리스도인들은 이거를 머리로는 우리가 성경 공부를 하면서 또 설교를 들으면서 완벽히 이해를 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마음으로도 이것을 전부 다 이해했는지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읽은 야고보서는 이 문제에 대해서 정면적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야고보 사도는 매우 직설적으로 이러한 이야기를 합니다. 야고보서 2장 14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아멘. 그리고 더 나아가 충격적인 이야기를 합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라. 여러분, 죽은 믿음이라뇨. 우리는 사실 이 믿음이라는 단어 자체에 이미 생명력이 깃들어 있다고 생각하지 않으신가요? 믿으면 믿는 거고 안 믿으면 안 믿는 거지. 죽은 믿음? 이게 참 애매한 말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야고보는 이러한 죽은 믿음에 대해서 이렇게 해석을 해줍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살아있는 믿음이 아니고 숨이 멈춰 있는 믿음이기 때문에 죽은 믿음이다 라고 이야기하죠. 오늘은 우리가 이 말씀에 대해서 깊게 파헤치고 우리가 어떻게 살아있는 믿음을 이어갈 수 있을지를 고민해 봐야 됩니다. 그렇다면 다른 사도인 바울은 어떻게 이야기했을까요? 로마서에 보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아니하고 믿음으로 되는 줄을 우리가 인정하노라 라고 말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두 사도, 야고보와 바울의 이 신앙관은 크게 충돌하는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바울은 우리의 행함은 아무리 해도 소용이 없어. 오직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만으로, 그리고 예수님께서 주신 그 사랑과 구원으로 우리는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야고보는 행위가 없는 믿음은 그걸로는 구원을 받을 수 없어. 그건 죽은 믿음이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두 사도의 내용은 충돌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바로 행위라는 이 단어로 인해서 말이죠. 그렇다면 예수님의 사도인 이 두 명의 주장이 서로 다른 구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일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그렇지 않습니다. 두 사도의 말씀은 모순되지 않고 오히려 서로를 완전하게 대변해주고 있습니다. 한 사람은 어떤 인물의 앞모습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고요. 다른 사람은 그 인물의 뒷모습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다른 사람을 이야기하는 것 같지만 결론적으로는 같은 사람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바울의 구원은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의롭다 인정을 받는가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것이 우리의 행위로 인해서일까요? 아닙니다. 우리의 구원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 그리고 그 은혜를 붙드는 믿음으로만 가능한 한 것이죠. 이것은 구원의 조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행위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구원에 대한 우리의 믿음이 우리를 구원으로 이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반면 야고보는 우리의 믿음이 세상과 우리 자신에게 어떻게 증명이 되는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야고보가 말하는 그 행함은 구원을 얻기 위한 조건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미 구원받은 믿음이, 우리의 안에 있는 그 믿음이 계속 살아있다는 것을 증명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즉, 행위로는 구원을 받을 수 없지만 우리에게 참된 믿음이 있다면, 우리에게 그 진정한 믿음이 있다면 그것이 행위로 나타내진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바로 오늘의 제목, 믿음에 합당한 열매입니다. 우리 결혼을 예로 들어볼까요? 한 남녀가 혼인서약을 하고 부부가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 두 사람이 그 이후에 서로 사랑하는 모습도 보이지 않고 의지도 하지 않고 따로 살고 그렇게 결혼한 것 같지 않은 모습을 우리에게 보인다면 우리는 어떻게 생각할까요? 그것이 결혼이라고 생각을 할까요? 이미 법적으로는 부부가 되어 있지만 그 안에는 결혼이라는, 서로가 부부가 됐다는 그 사실을 인정하지 않고 그 관계는 죽은 관계가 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야고보가 이야기하는 행함이 있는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야고보는 이제 성경 인물로 이 사실을 증명하고자 했습니다. 그 인물 중 한 명이 바로 믿음의 주황 아브라함입니다. 자, 창세기 22장에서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 세상에 단 하나밖에 없는 자식, 단 하나밖에 없는 그 아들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들께서 자식이 다 있으시니까 한번 이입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만약에 마음으로 또 음성으로 여러분들의 자녀를 번제로 바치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실 건가요? 저는 아직 결혼도 안 했고 자식이 없어서 진정으로 이입이 되지 않지만요, 저의 가족을 번제로 바치라고 한다면요, 저는 지금 전도사의 자리에 있지만, 물론 거룩한 자리는 아니고 그냥 하나님께서 부르심 받은 그 사람이지만 저는 따르지 못할 것 같습니다. 친구를 번제로 바치라고 한다고요? 저는 그것도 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 심지어 지나가는 사람을 번제로 바쳐라 라고 하는 그 말씀도 저는 순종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 하물며 여러분들은 어떻고 아브라함은 어떠했을까요? 너무나도 소중한 나의 자식을, 그것도 단 하나밖에 없는 그 자식을 하나님께 바치라고 했을 때 그 심정은 어땠을까요?
하지만 성경에서의 아브라함은 어떻게 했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그것을 행동으로 옮겼습니다. 자신의 아들을 데리고 모리아산을 오른 것이죠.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이 없었더라면 불가능했을 것입니다. 야고보는 이 사건을 이렇게 해석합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21절, 22절입니다. 시작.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의 그 행동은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했기 때문에 가능했던 거고 그것을 증명했던 것입니다. 그의 행함은 그의 믿음이 죽은 믿음이 아니라, 가짜 믿음이 아니라 생명력이 살아 넘치는 믿음이라는 것을 세상에 선포하고 증명했다고 야고보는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한 가지 인물이 더 있습니다. 한 명의 인물이 더 있는데요. 그 한 명의 인물은 라합입니다. 여리고성의 기생이었던 그녀는 이스라엘의 정탐꾼들을 숨겨주고 그들을 평안히 떠나 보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녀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하늘과 땅의 하나님이라는 그 소문을 들었고 그분을 그 소문으로 믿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사실 이 라합만 이 소식을 들었던 게 아니에요. 그 여리고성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아마 하나님의 소식을 다 들었을 거예요. 하지만 그 누구도 그것을 행동으로 옮기지 않았습니다. 그것을 진심으로 믿지 않았습니다. 그저 소문으로만 생각을 했던 것이죠. 그들의 믿음은 그저 지식에 불과했던 것입니다. 머리로만 이야기하고 들리는 소문으로만 이해를 했던 것이죠. 하지만 라합의 믿음은 달랐습니다. 그녀의 행동은 자신의 목숨까지도 빼앗길 수 있는 그 상황 속에서도 그 소문 한 가지만 믿고 그것을 진심으로 믿어서 자신의 목숨을 내어가면서까지 정탐꾼들을 숨겨주고 그들을 평안히 보내줬던 것입니다. 결국 그녀의 믿음과 행함으로 그녀는 구원을 얻었고 예수님의 족보에 오르는 영광을 얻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 야고보의 설명을 듣고 믿음에 합당한 열매, 그 믿음에서 나오는 행동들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았습니다. 그렇다면 이 믿음에 합당한 열매, 이 믿음에서 나오는 그 행동들이 주는 좋은 효과가 무엇인지를 우리가 알아봐야 됩니다. 첫 번째는 믿음의 씨앗들에게 좋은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아직 신앙적으로 성숙하지 않는 우리의 자녀들, 또 새신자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게 되면 어떻게 행동하게 되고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지 직접 보여주고 그것을 함께 이끌어갈 수 있습니다. 우리가 혼자 구원받자고 교회에 오는 것이 아니잖아요. 우리가 다 같이 구원받자고 또 하나님의 예수님의 말씀대로 온 세계를 전도하기 위해서 우리가 교회에 나오고 이렇게 설교도 듣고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잖아요. 우리가 진정으로 가지고 있는 믿음이 있다면 이것을 실천시킬 수 있는 것이죠. 이 두 번째는 중요합니다. 바로 세상에 예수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이 두 번째가 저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저의 설교를, 오후 예배 설교를 들으셨던 성도님들이라면 다 기억하시겠지만, 다 기억하시죠? 소리가 <laughs> 다 기억하시죠? 아, 좋습니다. 네, 다 기억하시겠지만 저는 설교를 할 때 모두 세상에서 보여지는 그리스도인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세상에 나타내지는 그리스도인들, 교회들에 대해서 저는 항상 설교 내용에 포함을 시켰습니다. 우리가 만약에 이 믿음에 합당한 열매로, 믿음에서 나오는 그 행동들로 그것이 세상에 보여지게 된다면, 그것으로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끼친다면 그것만으로도 우리는 전도의 길을 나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전도까지 가게 되진 않더라도요, 교회에 대한 인식을 좋게 하며 그 교회는 더더욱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게 되겠죠. 하지만 지금 한국교회의 실제는 어떻다고 생각하시나요? 제가 아까 시작할 때 말씀드린 세상에서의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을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리려고 합니다. 길거리에서 자기가 그리스도인이라고 잔뜩 이야기합니다. 카페에서 또 식당에서 길을 걸어가면서 권사님 또 교회 이야기를 하고요, 우리 목사님이 어땠고 저 권사님이 어땠고 이런 얘기를 막 합니다. 아주 온몸으로 나는 교회 다니는 사람이야, 나는 그리스도인이야 라고 이야기를 하고 다닙니다. 그런데요, 일부 사람들은, 그중 일부의 분들은 그 이후에 나오는 행동들이 참 보기가 좋지 않습니다.
그렇게 권사님, 집사님 하다가 같은 교인의 뒷담화를 하기도 하고요. 작은 실수를 하는 직원에게 불같이 화를 내며 막 뭐라고 하시는 분도 제가 실제로 봤었습니다. 카페에서는 정말 막 고성방가 하시는 분도 계셨고요. 어떻게 보면은 정말 그리스도인이라서 하면 안 되는 행동이 아니라 사람이라면 하면 안 되는 행동들을 하시는 일부의 분들이 있습니다. 물론 우리 관악중앙교회 성도님들은 그러신 분들이 없겠죠. 네, 그렇습니다. 저는 믿습니다. 이게 참 세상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보는 그 행동들이 참 보기 안 좋다는 생각을 꽤 많이 했습니다. 뉴스를 보면요, 이게 세상에 나와 있는 종교가 그리스도인이 좀 많아서 그런지 뉴스를 틀면 꼭 기독교에 안 좋은 얘기가 있더라고요. 뭐 칼부림했다는 얘기도 있고, 뭐 성적으로 안 좋다는 이야기도 있고, 뉴스도 있고. 참 그거를 볼 때마다 아, 우리 교회가 세상에 좋지 못한 영향력을 참 많이 끼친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세상에서만 그러면은 어쩌면 다행일 수도 있죠. 그렇게 세상에서 오는 사람만 막으면은 그나마 다행입니다. 일부 교회 사람들은요, 교회 안에서도 그러십니다. 제가 인터넷을 볼 때마다 참 가슴이 아픈 게요, 하나님은 너무나 사랑하는데 그 교회에 있기가 괴로워서, 그 사람들과 같이 있기가 괴로워서 교회를 떠났다는 이야기가 참 많습니다. 저는 그럴 때마다 그들에게 모질게 사람을 보지 말고 하나님을 보며 교회를 다녀야 된다라고 이야기하지만요, 참 마음이 많이 좋지 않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하나가 될 우리가, 하나가 돼야 하는 우리가 그 안에서 파가 날리고 갈라지고 또 한 명을 내쫓고 이러한 모습이 참으로 많이 보이더라고요. 하나님을 사랑하지만 사람으로 인해 교회를 떠났다. 얼마나 슬픈 일인가요? 교회 안팎으로 텃세를 부리는 그리스도인들. 여러분들, 만약에 우리가 우리의 모습을 뒤돌아봤을 때 나의 모습이 그러하다면 우리는 행동을 고치는 것도 매우 중요하지만요, 자신의 믿음을 되돌아보는 것이 그 중심입니다. 야고보의 말씀처럼 믿음에서 나오는 행동이 없다면 그 믿음은 죽은 믿음입니다. 바울의 말처럼 우리는 행위로 구원받지 못합니다. 하지만 믿음으로 나오는 그 행위가 없다면 우리는 구원받지 못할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관악중앙교회 성도 여러분, 다시 한번 저와 여러분들의 삶을 돌아보기 원합니다. 나는 믿음이 충만해 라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지만 그 믿음이 어떤 행위도 낳지 못한 채, 열매를 맺지 못한 채 그 무덤 속의 시체처럼 굳어있지는 않으신가요? 우리의 신앙은 머리에서 멈추는 지식이 절대 아닙니다. 가슴으로 내려와서 삶 전체를 변화시키는 그 생명력이 있어야 됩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의 믿음의 생명력을 불어 그 믿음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 찬양하시면서 그 믿음의 신앙을 되돌아보는 신앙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